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서적 건강과 사회적 건강을 어떻게 가꿀까라는 단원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백일 쪽이에요. 자, 여러분, 우리 원래 오늘이 아니라 이번 주에 등교를 했었어야 됐는데 뭐 어쩌저쩌 하다 보니까 또 등교를 안 하게 됐어요. 자, 사 주 동안 안 나오니까 이제 조금 나오고 싶죠, 학교를. 자, 이번까지가 진짜 원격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한번 들어보도록 하세요. 학습 목표 보니까 행복과 건강의 관계에 대해서 배울 거고, 행복과 건강의 관계, 그리고 정서적 건강과 사회적 건강을 가꾸는 방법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글을 읽고 자신이 행복하는 행복과 건강의 관계를 한번 써보래요. 글을 한번 볼까요? 자, 행복은 건강이라는 나무에서 피어나는 꽃이래요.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유지하기 위해 자기를 단련하라. 분노, 격정 같은 거 피하고 정신적인 긴장이 계속되지 않게 주의하라. 건강하면 모든 것이 기쁨의 원천이 된다 라는 글이 있네요. 자, 행복과 건강은 뭔가 연결되어 있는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여러분들 명절이나 언제 어르신들 만나면은 뭐라고 하세요? 막 가족들 모여있을 때? 그렇죠? 뭐, 야, 나는 다 필요 없어. 나는 그냥 우리 가족이 건강하고 행복하면은 그러면 돼. 나는 다 바라는 거 없어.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행복과 건강 굉장히 연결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또 둘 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굉장히 중요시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 둘의 관계, 여러분이 생각하는 관계를 한번 여기다가 적어보도록 하세요. 쌤도 한번 적어볼까? 나는, 음, 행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건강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여기다 건강은 뭐냐? 몸, 몸이 건강한 것도 중요하죠. 뭐 병에 걸리지 않고 어디 아픈 데 없고, 그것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 뭐 마음이, 마음이 건강해야 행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좋아요. 좋습니다. 자, 한번 교과서 내용 볼게요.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아가려면 많은 조건이 필요하겠지만 가장 기본적인 조건은 건강이래요. 쌤이랑 똑같은 얘기하죠. 자, 그럼 어떤 사람을 건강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고난과 고통을 극적으로 이겨낸 인물. 암을 이겨내고 세계적 자전거 경기대회 칠 회 연속 우승. 포기하지 않으면 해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긍정과 희망의 상징. 와, 엄청 멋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 빠밤, 윗글은 세계적으로 유명했던 자전거 황제 땡땡땡땡을 따라다니던 이야기다. 그러나 지금은 다 거짓이 돼버리고 말았다. 그는 계속해서 금지 약물을 복용했대요. 마약 같은 걸 먹었나 봐요. 스테로이드 이런 거. 그래서 다른 사람보다 뛰어난 신체 능력을 발휘할 수 있었던 거고, 또 이걸 감추려고 계속 거짓말도 했대요. 거기에 덧붙여서 동료들까지 금지 약물 복용에 참여하도록 만들면서 자신의 거짓을 숨기려고 했다고 하네요. 이게 다 알려진 후에 우승 경력은 다 취소됐고 자전거 선수 자격도 박탈되었다고 하네요. 자, 그럼 위 이야기의 주인공을 건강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죠. 왜 그렇지 않아요? 그쵸. 물론 이 사람이 신체적 능력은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약물을 먹지 않았어도 자전거를 어느 정도 꽤 잘 탔을 거란 말이에요. 하지만 마음이 건강하지 않잖아요. 이 사람 지금 음, 우승에 눈이 멀어서 하면 안 될 행동들 다 해버렸잖아요. 금지약물 복용하고 거짓말하고 동료들한테 피해주고 이런 거를 다 했기 때문에 건강한 사람이라고 할 수 없어요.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뭐냐? 건강이라는 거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신체, 신체적으로 건강한 것뿐만 아니라 정서적으로 마음이 건강한 것도 포함된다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위 이야기의 주인공은 신체적으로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난 능력을 발휘했지만 건강한 사람은 아니래요. 건강한 사람은 몸과 마음이 모두 건강한 사람을 말하기 때문이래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신체적 건강, 정서적 건강, 사회적 건강을 모두 갖춘 사람을 건강한 사람이라고 한다. 어? 신체적 건강, 정서적 건강까지 오케이, 알겠어요. 근데 사회적 건강 갑자기 튀어나왔죠? 이거 이따 알아볼게요. 먼저 신체적 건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체적 건강은 말 그대로 마, 말 그대로 몸이 튼튼한 상태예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상태. 근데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이 주어진 신체적 조건이 미약하더라도, 즉 내가 태어날 때부터 조금 약골로 태어나더라도 아니면 장애를 가지고 태어나더라도 현재 조건에서 최선의 신체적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면 신체적으로 건강하다라고 볼 수 있대요. 즉 장애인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지금 조건에서 내가 가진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다면 그거는 신체적으로 건강한 상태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됐죠? 좋아요. 그럼 정서적 건강은 뭐냐? 정서적 건강은 긍정적이고 평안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이나 상태를 의미한대요. 그래서 정서적 건강이 뛰어난 사람은 실패나 역경 앞에서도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하고 부정적인 감정을 쉽게 극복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네요. 자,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음, 이렇게 인간을 그려볼까요? 이거 보고 맨 어떤 애가 선생님네 반 애가 쭈꾸미 닮았대요. 쭈꾸미. 쭈꾸미 아니에요. 사람이에요. 자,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외부에서 우리가 어떻게 컨트롤 할 수 없는 일들이 자주 일어나요. 뭐 코로나 우리가 일어나길 바랬나? 코로나도 생기고 갑자기 뭐 살인 사건도 생기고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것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 여러분이 컨트롤 할 수 있는 것, 컨트롤 뭔 뜻인지 알죠? 조절. 여러분이 조절할 수 있는 거를 최우선적으로 조절을 해야 된다. 그게 뭐냐? 여러분의 마음이에요. 의지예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조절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조차도 여러분이 컨트롤하고 조절하지 못하면은 여러분이 어떻게 세계를 바꾸겠어요? 그렇죠? 먼저 여러분을 컨트롤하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여기 보면은 다시 보면은 실패나 역경 앞에서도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하고 부정적인 감정을 쉽게 극복하는 것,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회복 탄력성이라고 해요. 회복 탄력성. 자, 회복 탄력성이 뭐냐? 이거는 부정적인 감정은 있을 수 있대요. 뭐 좌절하고 절망하고 기분 나쁘고 이런 거는 충분히 있을 수 있지만 거기서 좌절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극복하고 되려 그거를 기회로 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선생님은 어릴 때 어, 집안 사정이 굉장히 어려웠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서 좌절하지 않았어요. 아, 물론 좌절했죠. 오케이, 좌절했어요. 좌절했는데 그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했고 그거를 발판, 발판을 삼아서 오히려 더 이를 갈고 공부를 해서 지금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수업을 하는 선생님이 될 수 있었어요. 이런 것처럼 음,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났을 때 그거를 스스로 극복하고 그거를 오히려 기회로 삼아서 해, 음, 기회로 삼아서 발전하는 것, 그게 바로 회복 탄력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자, 그러면은 사회적 건강 한번 볼게요. 사회적 건강. 사회적 건강은 다른 사람의 마음에 공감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면서 주변 사람들과 조화롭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나 상태를 의미한대요. 즉, 여러분이 알고 있는 사회성 같은 거예요. 사회성. 뭐 두루두루 사람들과 잘 건강하게 잘 지내냐 이런 걸 의미하는 거예요. 자, 우리는 마- 우리의 마음은 다른 사람의 관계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죠. 왜냐면 내가 친구랑 싸웠어. 그러면 하루 종일 기분 안 좋아요. 내가 여자친구, 남자친구랑 싸웠어. 아, 그러면 며칠 동안 진짜 기분이 안 좋아요. 그런 것처럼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따라서 내 기분, 내 마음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사회적 건강은 정서적 건강과도 밀접한 관계를 맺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건강은 몸과 마음 모두의 상태와 관련이 있고 행복한 삶과도 관련이 있대요.
이는 여러 사상가의 생각을 통해서도 발견할 수 있대요. 자, 어려울 텐데 그냥 듣기만 하세요. 플라톤이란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체육교육을 통해서 가꾸는 신체적 건강이 균형 있고 조화로운 마음의 상태를 유지하고 행복한 삶을 사는데 도움을 준다고 했대요. 체육시간, 여러분 체육시간 좋아하잖아요. 체육시간이면 행복하잖아요. 그냥 그 정도로만 생각해 두세요. 자, 에피쿠로스는 신체의 고통을 최소화하고 정신적인 평화로움을 추구하는 삶을 강조했는데 이는 우리가 행복을 추구할 때 몸과 마음을 모두 돌봐야 된다는 점을 시사한대요. 자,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뭐 몸만 건강해서도 안 되고 마음만 건강해서도 안 되고 몸과 마음이 모두 건강해야 된다라는 점을 시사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우리는 몸과 마음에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은 이거부터 해볼까? 건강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자, 미국의 한 심리학자가 열악한 환경에서 자란 이백일 명, 이백일 명을 삼십 대 이상 성인이 될 때까지 관찰했대요. 심리학자는 그들 중 많은 아이가 별다른 문제 없이 밝고 행복한 청년으로 성장했다는 사실을 밝혀냈대요. 공통점을 하나 발견했대요. 그들에게서. 그들의 주변에는 그들을 지지해주고 믿어주는 사람이 있었다는 사실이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일지라도 자신을 이해하고 지지하는 한 사람이라도 있으면 그는 뭐 하는 힘을 갖게 된다는 것이다. 뭐 하는 힘을 가지게 될까요? 나를 항상 지지하고 나를 항상 이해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어떻게 될까요? 그쵸. 열악한 환경이라도 열악한, 어유 글씨가 엉망이네요. 열악한 환경에 좌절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역경을 이겨내고자, 뭐 역경을 딛고 이겨내고자 하는 힘을 갖게 된대요. 누군가 나를 항상 믿고 지지해주고 이해해준다면 열악한 환경에 좌절하지 않고 역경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갖게 된다고 하네요. 자, 다시 돌아가서 정서적 건강과 사회적 건강을 가꾸는 방법. 신체적 건강은 어떻게 만들 수 있어요? 그냥 잘 먹고 잘 자면 돼요. 잘 먹고 잘 자면. 이게 다 잘 먹고 잘 자는 거잖아요. 자, 정서적 건강과 사회적 건강은 어떻게 가꿀 수 있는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볼까요? 에디슨 알죠? 전구 만든 사람. 전구 만든 사람 얘기 한번 볼까요? 다 알고 있는 얘기일 거예요. 전구 만들기 위해서 오천 번 실패했대요. 그러던 도중 기자가 물었대요. 오천 번이나 실패했다고 하는데 그만 포기하지? 에디슨이 말했대요. 어? 너 말 틀렸어. 나는 오천 번의 실패한 게 아니라 오천 번의 성공을 했는데? 아닌데? 왜? 실패를 통해서 그 방법이 틀렸음을 아는데 성공했으니까요. 와, 진짜 무한 긍정 마인드죠. 아주 긍정적인 마인드예요. 그렇죠? 자, 그럼 에디슨이 전구를 발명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뭐라고 생각해요? 그쵸? 바로 이거예요. 긍정적인 태도.
좋아요. 긍정적인 태도 때문에 끝없이 도전하고 결국 성공을 이뤄낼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정서적 건강과 사회적 건강을 가꾸기 위해서는 먼저 현재 상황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 여러분의 상황이 지금 좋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냥 좌절하고 지금 상황 욕하고 탓하고 이런다고 뭐가 달라져요? 달라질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지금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찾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노력하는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긍정적인 마음은 어떠한 역경을, 역경, 역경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준다. 또 다른 사람의 긍정적인 면모를 발견하도록 도와 사람들과 조화로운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한다. 자, 두 번째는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는 거예요. 와, 이거 엄청 중요한 거예요. 잘 들으세요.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아야 돼요. 근데 비교할 수밖에 없죠. 어쩔 수 없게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거를 의식적으로 비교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자세가 중요한 거예요. 내가 가지지 못한 것에 마음을 뺏기면 정작 자신이 지닌 소중한 장점을 잊을 수도 있어요. 게다가 이는 시기와 질투의 마음으로 이겨서 걔를 미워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기준으로 자신을 평가해서는 안 돼요. 여러분은 그 자체로 소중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부모님이 여러분 낳았을 때 어떤 기분이었겠어요? 아주 세상을 다 가진 줄 알았어요, 진짜. 너무너무 행복해하고 그렇게 소중하게 키운 여러분인데 단지 남들이 내가 가지지 못한 걸 가졌다고, 남들이 나보다 조금 앞서가는 것 같다고 좌절하면 안 돼요. 좌절하는 모습을 보면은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어요. 여러분은, 여러분은 무조건 쓸모 있는 사람이고 여러분은 그 자체로 아주 소중한 사람이니까 그런 비교는 하지 않아도 된, 될 거예요. 자, 이거 선생님이 읽어볼라 했는데 어, 이 사람 누군지 알죠? 이 사람 <laughs> 최근에 조금, 음, 조금 그래서 이 부분은 패스할게요. 자, 윗글에서 알 수 있듯이 이것도 이어진 거니까 패스하고, 자, 자 그러면은 우리 스스로 탐구하기를 해볼까요? 자, 나의 정서적 사회적 건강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기는 정서적 사회적 건강을 나타내는 말이다. 나를 잘 나타내는 것을 골라 빈칸을 채워보세요. 자, 선생님, 선생님만 해볼 거니까 여러분은 과제 칸에다가 하세요. 선생님은 논리적이에요, 굉장히. 논리적이고, 음, 자신감이 좀 있는 것 같아, 그치? 자신감도 있고, 끈기가 있어요, 선생님은. 끈기가 있고, 공감 능력은 좀 떨어지고, 도전하지 않고 봉사하지 않는데, 음, 한 이 세 개, 세 개 정도. 왜냐면 끈기, 끈기를 갖고 선생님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공부를 열심히 했거든요.
그리고 자신감. 수업할 때 느껴지죠? 선생님은 수업을 아주 잘해요. <laughs> 논리적. 혼낼 때, 친구, 우리 반 애들 이렇게 지도할 때 무조건 논리로 이겨버려요. 자, 그럼 내가 부족한 거 뭐냐? 선생님은 공감 능력이 조금 떨어져요. 그 너네 엠비티아이 알아요? 선생님 아이에스티제이예요. 공감 능력이 매우 떨어지고 아주 이성적인 사람이에요. 공감 능력이 좀 떨어지고 음, 계획성이 조금 떨어져요. 또 뭐 있지? 음, 도전하지 않아요. 선생님 잘. 안정적인 게 좋아. 자, 그러면은 건강 점수. 공감하지 못하는 거는 진짜 내 공감 능력이 많이 없어서 한 두 개. 계획은 세, 항상 세우는데 못 지켜서 그래요. 빨간색으로 할 걸. 한 세 개. 도전하지 않는 거는 두 개. 도전하는 걸 진짜 싫어해요. 자, 기르기 위한 방법 뭐가 있을까요? 공감하기 위해서는 일단 경청을 먼저 해야겠죠. 선생님은 재미없으면 잘 안 들을라 해서 그게 문제예요. 그래서 공감도 잘 안 되더라고요. 자, 계획. 계획은 세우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켜야겠죠? 지키기 위해서 음, 음, 고민해 볼게요. 자, 도전하는 것. 하고 후회하기. 선생님 후회할까봐 잘 안 하는데 하고 나서 후회하기. 내가 이 옷을 살까? 도전? 하려다가 아, 사면 후회할 거야 하고 안 사거든요. 그냥 잘. 근데 사고 후회할게요, 이제. 오케이. 자, 이제 여러분도 이 부분을 과제 칸에 올려둘 테니까 해보도록 하세요. 자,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안녕.